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오늘은 시크한 핑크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보통 핑크하면 로맨틱하거나 lovely한 느낌이 드는데 오늘은 핑크를 색다르게 활용한 French chic 느낌이 뿜뿜 풍기는 핑크 메이크업이에요. 촉촉하고 맑은 색감의 lip 제품으로 광채나는 입술에 고급스러운 윤광 블러셔를 연출해주고 캐치라인에 또렷한 아이라인을 그려줬어요. 그럼 메이크업 같이 시작해볼까요? 먼저 파운데이션을 발라줄게요. 피부에 고르게 도포해주고 스펀지로 두드려 펴주세요. 이 제품은 매끄럽고 부들부들한 마무리가 되는데 내 피부인 것처럼 착 밀착돼서 마치 벨벳 같은 피부 표현을 해줘요. 그리고 매우 작은 입자의 dry milling pigment가 들어있어 지속력이 좋았어요. 보송한 마무리지만 건조하지 않은 제품이에요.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인 로레알파리 샤인 온 라커 스틱을 사용해줄게요. 이번에 2018 SS 트렌드를 반영한 핑크 에디션 4종이 새롭게 추가되었는데요. 봄에 어울리는 다양한 핑크 shade를 만나볼 수 있어요. melting 텍스처로 부드럽게 발리고 하루 종일 촉촉한 입술을 유지시켜주는데요. Vivid pigment로 바를수록 선명하고 풍부한 발색이 연출되고 mirror shine 코팅 테크놀로지로 유리알처럼 맑게 빛나는 glossy 발색이에요. 자세한 발색 보여드릴게요. 918번 Sunny Side Peach예요. 맑은 핑크 coral 컬러인데요. 차분한 말린 장미 느낌이라 평소 coral 컬러를 사용하기 힘들던 분들께도 좋을 것 같아요. 919번 Invincible Pink예요. Sunny Side Peach 컬러보다 채도가 높고 더 핑크 lip이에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든 컬러인데 컬러명에 맞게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무저 핑크 컬러예요. 920번 Groovy Magenta입니다. 차가운 블루 베이스의 마젠타 컬러인데 가장 선명하고 vivid한 색감이에요. 921번 Carminage 컬러예요. 풍부하고 깊은 색감의 핑크 purple lip인데요. deep한 핑크에 포도즙이 떨어진 듯한 컬러예요. 먼저 Invincible Pink 컬러를 사용해서 입술 전체에 full lip으로 발라주세요. 여러 번 덧바를수록 깊은 색감의 통통한 입술이 연출돼요. Invincible Pink 컬러로 빛나고 촉촉한 블러셔까지 함께 연출해줄게요. 립스틱을 스펀지에 묻혀 광대를 따라 사선으로 두드려주세요. 눈두덩이 중앙에도 손가락으로 톡톡 얹어 톤을 맞춰줄게요. Invincible Pink는 eye 메이크업을 하지 않을 경우 여리여리하고 라인을 강조해 그릴 땐 시크하고 어떤 styling에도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전체적으로 색감을 입혀준 뒤 eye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브라운 스틱 shadow로 눈 뒤쪽과 앞쪽을 슥슥 그어준 뒤 손가락으로 잘 펴주며 중앙의 핑크 컬러와 이어지도록 blending 해주세요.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 뷰러를 찝어줄게요. 속눈썹이 올라가면서 점막을 채우기 좋더라고요. 라이너로 속눈썹 사이를 채워 그려주고 꼬리 쪽으로 갈수록 도톰한 캐츠라인을 그려주세요. 끝을 섬세하게 빼서 뭉툭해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아까 썼던 스틱 섀도우로 언더 삼각존을 채워 눈 위아래의 밸런스를 맞춰줄게요. 마스카라로 꼼꼼히 컬링해주세요. 눈썹은 얇고 산을 살린 아치형으로 그려 시크하게 연출할게요. 오늘은 핑크를 색다르게 사용해봤는데요. 핑크 덕후라면 오늘같이 시크한 핑크도 연출해보시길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린 샤인 온 라커 스틱의 첫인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20분께 4가지 색상을 모두 보내드릴게요. 자세한 이벤트는 더보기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